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라늄 하고 여러 가지 꽃들을 지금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게 무슨 꽃이냐면, 화원에 가서 업어온 꽃들입니다. 오늘 언니랑 화원에 가가지고 <laughs> 또 일을 저질렀습니다. 제가 산 것도 있고 또 언니가 사준 것도 있습니다. 제라늄이 지금 들어갈 때가 돼서 들어갈 때보다도 가니까 많이 시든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와중에서도 또 제라늄 그 화원 사장님이 그런 것들 이렇게 싸게 할인을 해서 팔아서 또 유혹이 돼가지고 <laughs> 또 몇 개 얻어왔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면요. 저는 이름은 모릅니다. 유아입니다. 유아인데 유아이가 지금 저희 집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있는데 사다 놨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피기도 이쁘게 피고 화사하고 이쁜 거예요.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건 페라고늄인가 봐요. 겹꽃인 거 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포트 사왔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쁘죠? 네, 다 이 꽃을 놓으니까 다른 제라늄도 같이 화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요것입니다. 요거 이쁘죠? 예, 요거하고 비슷한 것도 있는데 요 옆에 있는 건 요거하고 비슷하죠? 요거하고 비슷한데 색깔이 달라요. 요것도 지금 사온 건데 요거는 분홍빛에 진분홍 색깔이 들어가 있고 요것은 하양에 진분홍 색깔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사왔는데 요게 또 눈에 띄더라고요. 요거 한 포트에 2,000원짜리 요거 사온 건데 이렇게 띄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사왔습니다. 요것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물려 있고 항상 성장하는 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 집엔 지금 제라늄이 7종류가 있는데 지금 요거 지금 6종류를 더 사왔어요. 그래서 13종류가 되는데 다 국민 제라늄이죠, 뭐. 근데 요게 요 색깔은 없어요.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렇습니다. 예, 예쁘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예, 요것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laughs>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거는, 제가 제라늄이 여러 가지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예, 요런 느낌의 제라늄이 없어요. 이게 살짝 주황을 띈 하얀인데 약간 겹꽃 같으면서 겹꽃이면서 벚꽃 같은 그런 느낌의 제라늄입니다. 지금 꽃 피려고 준비를 많이 얘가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사왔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것은 요거는 완전 주황색이에요. 요 꽃과 비슷한 것 요 꽃하고 비슷하군요. 요 꽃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요거는 완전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이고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에휴, 이름을 하나도 몰라요. 저 이름 아시는 분들 누가 댓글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바이올렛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름 모릅니다. 그냥 거기 하원에 가가지고 그냥 업어와요. 주인도 모르더라고요. 잘 이렇게 네, 생겼습니다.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황색이고요. 주황색도 저희 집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하얀색 요것도 제라늄이에요. 저희 집에 하얀색 제라늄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예, 요거 있길래 업어왔습니다. 요거요. 예. <laughs> 조금 약간 흔들거리는데 다시 분갈이 하면서 고정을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혹겹이에요. 요거는 제라늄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제라늄들을 이렇게 딱 골라가지고 계산대에 올려놓으니까 주인 사장님이 아유, 신품종 새로 나온 것들만 이렇게 잘 고르셨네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좀 특이하기는 해요. 다른 분들이 어떻게 많이 보셨을지 모르지만 이게 약간 카네이션 무늬 같은 그런 꽃 모양이에요. 예, 약간 겹꽃으로 됐는데 가해가 이렇게 프릴처럼 돼가지고 카네이션 모양 같은 그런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참 신기하더라고요. 요런 건도 처음 봤습니다. 요렇게 됐는데 꽃망울도 많이 맺히고 핑크색인데 눈에 확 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집어왔습니다. 이거 하나 딱 있더라고요. 이렇게 집어왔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을 골라서 가져온 걸 보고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꽃을 발견하고 요걸 사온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요게 지금 몇 센치 화분인지는 모르는데 꽤 큰 화분이죠. 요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5,000원에 제가 하고 왔습니다. 아, 5,000원이 아니구나. 4,000원인가 보다. 예. 아, 세 포트에 요런 거 세 개에 13,000원 줬으니까 4,000원? 5,000원 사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장미 아닌 것 중에, 아니 뭐 장미가 아니고 제라늄 아닌 것 중에 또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 요거입니다. 요게 뭐냐면 지금 꽃 피려고 몽오리를 졌죠. 요게 뭐냐면은 치자꽃이에요. 치자꽃. 치자꽃이 너무너무 생소한데 언니가 요 치자꽃을 하나 사가지고 갔습니다. 사가지고 갔는데 그 냄새를 맡아보니까 너무너무 향이 좋은 거예요. 꼭 막실라리아 향 같은 그런 느낌도 나면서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하여튼 제가 이 향 맡아보고 반했어요. 그래서 아우 나도 이거 하나 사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언니가 제 눈치를 딱 알아채고서 가가지고 요거 하나 키워보라고 좋다 그러면서 요거를 하나 언니가 사주더라고요. 예, 요거 3,000양에 언니가 하나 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laughs> 기쁜 마음으로 이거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꽃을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큰 몽우리만 4개가 있는데 이걸 다 피면 아마 향이 굉장할 거예요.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맡아보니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답례로 내가 우리 언니가 장미, 분홍 장미 너무 예쁜 게 있다면서 이것을 자꾸 만지작거려 가지고 요 꽃을 제가 언니를 사줬습니다. 언니를 사줬어요. 저는 이 장미를 이 색깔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살 마음이 없었는데, 예, 이거를 샀습니다. 지금 <laughs> 배터리가 다 돼서 <laughs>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언니가 도로 자기 자신이 없다고 저를 키우라고 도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사왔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